<clears throat> 이번엔 그 조금 전에 우리가 이제 그 엘지전자에서 근무하는 그 박사과정 파트타임 학생이 에, 발표한 그러한 내용에 대해서 학위 논문에 대한 그런 에, 논문을 갖다가 아래 한글 작성한 것을 갖다가 잠시 한번 소개를 해주려고 합니다. 뭐 공학 박사 학위 논문하고 이제 그다음에 제목이 이제 영어하고 한국어 영어 있고 이 년 전 네, 나와 있죠. 그다음에 이제 심사위원장, 그다음에 심사위원 네 명, 지도교수 이제 맨 마지막에 들어가 있고, 나머지 이제 예, 교내 교수 중에서 한 명, 선임, 그다음에 이제 그러니까 외부 교수 둘, 연구원이든 박사든 뭐 어쨌든 간에 이렇게 다섯 명으로 구성돼가지고 이제 심사를 하게 되고 있고, 국문초록, 국문초록 쭉 나와 있어요. 키워드 나와 있고, 목차. 목차 먼저 국문초록 목차, 뭐 그림 목차, 표 목차. 예. 그 다음에 서론. 두 번째부터 이제 예, 라돈하고 라돈 검출기에 대한 얘기인데, 예, subsection 들어가지고 어, 라돈과 라돈이 뭔지 무엇인지, 라돈이 무엇인지, 그리고 라돈이 이제 왜 위, 위험한 것인지. 어, 그러니까 이제 결국 라돈 농도 측정하기 위해서 이제 라돈 측정기나 검출기의 이제 종류라든지 기능이 무엇이 있는지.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이러한 것을 이용해가지고 환경부에서 라돈 지도를 갖다가 구성하는 것에 대한 얘기. 예. 그 다음에 이제 뭐예요? 라돈 실제로 검출기를 갖다가 우리가 만드는 거예요. 예, 구현하는 거예요. 검출. 그래서 이제 라돈 검출기를 구현하는데, 어, 센서를 세 가지 타입으로 다 해봤어요. Pinpoint diode, CMOS image sensor, 씨씨디 이미지 센서 다 이렇게 해가지고. 검출기, 근데 이제 이게 사실은 이게 사업성 평가, 이건 에, 프로젝트도 아니고 박사학위 논문이니까 조금 사실은 이게 조금 에, 생뚱맞은 그다음 표현이긴 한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회사에 근무, 연구소에 근무하는 그 파트타임 학생이기도 하고, 그다음에 또 이 자체의 목적이, 목적이 그냥 단순하게 성능 향상이 아니라 실제적으로 우리가 실용성에 초점을 뒀기 때문에 요거까지 한번 검토를 해봤어요. 그 다음에 자, 이렇게 해서 검출기가 일단, 일단 만들었어. 그 다음에 할 일이 뭐예요? 통신해가지고 모니터링 하는 거예요. 예. 그럼 통신도 여러 가지 있을 거 아니에요? 유에스비 통신, 씨디엠에이 통신, 와이파이 통신, 통신 여러 가지 있을 거예요. 이렇게 통신을 해가지고 라돈 모니터링 시스템을 갖다가 구현한 거예요.
또 뭐, 예, 어떤, 그러면 유선통신, 무선통신 중에서 아까 얘기했지만 몇 가지 있어요? 씨디엠에이, 그 다음에 와이파이, 그 다음에 또 사실은 뭐 블루투스도 있을 테고, 그 외에 뭐, 예, 여러 가지 통신이 있을 거아요. 유선통신까지 포함해가지고. 그래서 그러면서 이제 사업성 평가 얘기가 있어요. 다 이렇게 해서 구현하고 다음에 그 다음에 뭐 했어요? 그 다음에 성능을 갖다가 향상시키는 거예요. 예, calibration 하면서 선형 회귀법이 해가지고 우리가 성능 향상, 정밀도 향상이죠. 측정 정밀도 향상. 그 다음에 내구성 평가, 여러 가지 환경 시험하는 거 아니에요? 고온, 그 다음에 고습, 습도가 높은 경우, 그 다음에 이놈 갖다가 막 흔들어 가지고, 예, 그런 진동에 대한 어떤 그런 견디는지에 대한 내구성 평가. 그 다음에 이제 케이티엘에서 인증 같은 데 시험원, 공식적인 시험원에서 성능 평가도 하고, 뭐 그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예, 참고문헌까지 해가지고 대충 한 뭐 백오십 페이지 정도, 예, 분량의 논문을 다 작성하고. 네, 그림 목차, 그다음에 표 목차, 네, 그 다음에 서론, 서론 나왔죠. 서론 쭉 나와 있어요. 두 번째 이제 라돈하고 라돈 검출기에 라돈과 라돈 유해성부터 해가지고 쭉 나와 있죠. 라돈이 무엇인지, 예, 라돈이 얼마나 이제 위험한 건지. 근데 라돈 검출기는 어떤 게 있는 건지, 수동형, 능동형 뭐 등등 해가지고 설명하고 있죠. 라돈 검출기 이제 종류에 대해서 서로 비교 평가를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장단점 설명하고. 그 다음에 이제 라돈 환경부에서 이것을 갖다가, 예, 라돈 맵을 갖다가 지금 만들고 있다는 거야. 라돈 맵을 만들고 있어요. 근데 이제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다음에 가가지고 라돈 검출기 이제 구현해가지고 pin photodiode, 예, 대한 얘기, pin photodiode의 어떤 그런 그, 예, 물리적인 얘기, 어떤 식으로 pin photodiode 센서가 라돈을 검출하는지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어요. 실제로, 예, 이것을 검출하는 것을 갖다가 실험하는 경우도 얘기하고 있죠. 예, 이게 회로에 검출하는 회로. 지금 쭉 가는 회로도까지 보여주고 있죠. 예, 그래서 실제로 이제 artwork를 해가지고 피씨비, 샘플 피씨비 떠가지고 만드는 과정 얘기하고 있어요. 안에 조립하고 해가지고 이렇게 부품 집어넣어가지고 마지막에 조립하는 경우까지 보여주고 있어요. 디스플레이 하는 거예요. 시험하는 경우에서 시험 아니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pin photo diode는 CMOS 이미지 센서를 가지고 라돈 검출한 경우에 대한 그 얘기를 하고 있어요. CMOS 이미지 센서 모듈을 갖다가 지금, 지금, 지금 하나 선정을 해가지고, 예, 그것을 해가지고 이제, 예, 이제 그 영상 신호를 해가지고, 예, 이렇게 이제 라돈이 되면 이미지 센서 중에 튀는 부분이 이렇게 튀는 부분, 요게 이제 개수를 세는 거예요. 개수를. 이제 CMOS 센서를 이용한 라돈 검출기를 갖다가 실제로 성능 평가를 한 거예요. 실험한 거 실험. 그래서 이제 pin photo diode를 이용한 센, 측정기 상용화된 거죠. Siren Pro 쓰리 그거하고 CMOS, CMOS 이미지 센서를 갖다 이용한 라돈 측정한 부분과 서로 비교를 하고 있어요. 데이터 비교인데, 예, 그거 갖다가 이제 그래프로, 그래프로 이제 표현했죠. 그리고 이제 이제 pin photo diode를 이용한 에, 미국에서 이제 저기 판매하고 있는 Siren Pro 쓰리 상용품이란 말이에요. 거기 이제 시간이 지나갈수록 아, 라돈 카운터 수예요. 시미, CMOS 이미지 센서에 예, 사실은 고전압이 없을 때, 아까 얘기한 대로 뭐 알파, 예, 붕괴돼서 알파파 같은 게 갖다가 이렇게 지금 모아가지고 예, 하기 위해서 이제 고전압을 걸어주는, 몇백 볼트 고전압을 갖다 걸어준다는 챔버에 내 그것이 없는 경우, 고전압 있는 경우 훨씬 더 sensitivity 높아지죠. 예. 카운트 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정밀도가 더 좋아져요, 이게. 그죠? 그렇죠. 그 다음에 이번에 이제 이미지 센서, 씨씨디 이미지 센서를 갖다가 이제 이용한 경우에 대한 라돈 검출기와 씨씨디 이미지 센서. 씨씨디 이미지 센서의 어떤 동작 원리에 대한 설명. 씨씨디의 지금처럼 에, 실제로 에, 하나 선정을 해서 씨씨디 이미지 센서를 선정을 해가지고 선정을 해가지고 에, 마찬가지로 이것도 아날로그에 대한 디지털로 안 되고 아날로그 한 경우, 디지털 워낙 데이터량이 방대해가지고 아날로그를 이제 쭉 데이터를 펄스가 튀면 그거 가지고 comparator 가지고 예, 여기도 마찬가지죠. 여기도 이렇게, 이렇게 라돈이 있을 때마다 이렇게 검, 펄펄, 펄펄 튀는 거 가지고 comparator 가지고 가, 카운터 수를 갖다가 확인하는 거예요. 성능 평가 마찬가지로 여기도 또 예. 하면은 예, 지금처럼 pin photo diode의 그 Siren Pro 쓰리라고 하는 미국 제품의 어떤 시간에 따른 카운터 수 똑같은 시료에 대해서 씨씨디 이미지 센서 검출기, 예, 지금 이렇게 보여주고 있죠.
이건 뭐 두 가지 실험인데 하나는 뭐냐면 에, 라돈을 방출하는 흙 같은 거 갖다가 농도 높은 라돈을 갖다가 방출하는 흙을 그 큰 챔버 안에 집어넣어서 하는 거고, 이거는 실제적으로 에, 단위가 뭐예요? 단위가 뭐예요? Y축 사십, 팔십, 백이십, 백육십, 이백, 사백, 육백. 이게 굉장히 농도가 높은 거니까 카운트수 많이 나오죠. 이건 농도가 낮으니까. 이건 이거 뭐, 뭐냐면은 아예 그냥 백그라운드라 해가지고 그냥 공기만 집어넣고 라돈 시료가 있는 흙 같은 거 집어넣지 않는 그냥 우리 이런, 이런 상태, 이런 상태. 이런 상태에서 항상 라돈이 나오거든요. 여기 벽에서. 이런 상태에서 그냥 측정한 거예요. 이것을 가지고 우리가 백그라운드 컨디션이라고 하죠. 라돈 시료가 없는 그런 상태에서. 그럼 이번에는 이건 또 뭐냐? 씨씨디만 가지고, 씨씨디만 가지고 라돈 시료가 없을 때와 라돈 시료가 있을 때 두 가지를 비교합니다. 시료의 유무에 따라서 농도를 갖다가 지금 측정합니다. 뭐 사업성 평가 해가지고 뭐, 어, 사이즈, 그다음 여러 가지 사, 여러 가지 뭐 가지고 따져봤어요. 사업성 평가 하는. 네. 그다음에 이제 유무선 통신에 의한 라돈 모니터링 시스템 구현. 먼저 유에스비 유선 통신 네. 이거 실험한 거. 네, 씨디엠에이 통신, 네, 휴대폰 같은 거죠. 와이파이, 알다시피 와이파이 통신. 와이파이 사용하고, 라이 와이파이 그 하기 위한 그 모듈이, 와이파이 모듈이, 예, 여기 어디 있죠? 이게 와이파이 모듈, 와이파이 모듈, 예, 와이파이 모듈 어, 갖다가 그, 그 여기 와이파이 모듈 모듈이었어요. 이게 이게 이제 씨피유, 예, 와이파이 모듈하고 씨피유하고 전압이 달라 이게. 예, 하나는 오 볼트고 하나는 삼 점 삼 볼트인가 이렇게 돼가지고, 그래서 서로 커뮤니케이션 하면 low, high의 로직을 하기 위해서 삼 점 삼 오 볼트를 바꿔주는 그런 우리가 간단한 그 저항을 통한 그 저기 뭐죠, 그, 그 회로를 바꿔주기 위한 거 갖다가 표현하고 있어요. 그래서 인터페이스, 인터페이스 하는 거예요, 지금. 예, 와이파이 통신의 어떤 그 검증 작업을 갖다가 하고 있어요. 그래서 보면 지금처럼 와이파이 송수신 데이터를 갖다가 실제로 송신한 거와 수신한 거 데이터를 서로 비교하고 있어요. 그래서 수동형으로 모니터링하기 위해서 이제 이런 수동형 놔둔 가지고, 예, 검출기 가지고 이제, 예, 삼 개월 후에 그 어떤 방전된 상태를 가지고 이제 농도가 다시 간접적으로 측정하는 게 있었죠. 예, 모니터링 시스템 구현한 거. 이거는 뭐, 예, user interface, 그래픽 user interface 얘기했었죠. 유무선 통신의 사업성 평가까지, 예, 같이 좀, 예, 검토해봤어요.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예, calibration 하는 거예요. 선형 회귀 방법. 선형 회귀 방법에 대한 설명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무엇인지, 선형 회귀 방법이 무엇인지 설명. 그 다음에 실제로, 어, calibration의 실험. 예, 실험한 거. 그 다음에 지금처럼, 에, 정밀도를 더 높이기 위해서 moving average 타입의 그러한, 에, 시간 평균한 거 쭉 한 그래프를 보여주겠죠. 실험. 내구성 평가, 아까도 그랬지만 내구성 평가한 거. 그 다음에 케이티엘 인증, 예, 케이티엘 시험원에서 어떤, 예, 거기서 시험한 평가에 대한 결과를 통, 통보받은 거, 뭐 이런 걸 보여주고 있어요. 예. 결론, 그 다음에 마지막에 참고문헌. 참고문헌이 지금 여기서는 지금 논문 개수가 몇 개 정도 되냐면은, 예, 한 뭐 백십일 개 정도 되니까, 보통 박사학 논문은 한 백여 개 됩니다. 이것도 참고문헌이 쭉 한 뭐 개수에 제한이 있는 건 아니지만, 마지막 영문으로 우리가 abstract 이렇게 해가지고 백오십 페이지 완성됐네 보니까.